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. 며칠 새 서울 벚꽃이 화려해졌습니다. 3월에 서울에서 벚꽃이 꽃망울을 터뜨린 것은 1922년 벚꽃 개화 관측을 한 이래 처음 있는 일입니다. 내일 아침 서울 10도, 광주 9도 등으로 오늘과 비슷해 아침에는 서늘하겠고요. 한낮에는 서울, 광주 23도 등으로 20도를 웃돌면서 따뜻하겠습니다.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클 것으로 보이는 만큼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이 시각 위성 영상입니다. 현재 전국이 구름 많은 모습인데요. 이 구름은 비를 뿌리지 않는 높은 구름입니다. 높은 구름마저도 빠져나가면서 밤부터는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이겠습니다. 내일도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. 다만 서울, 경기, 강원도는 그 가장자리에 들면서 오후 늦게부터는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는 나절 예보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. 중북부 지방 낮나절부터 구름 많겠고 낮 기온은 서울, 청주 23도 예상됩니다. 남부지방 대체로 맑겠습니다. 낮 기온은 광주 23도, 대구 22도를 보이겠습니다. 동해안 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. 낮 기온 18에서 20도로 오늘보다 높겠습니다. 전해상 대체로 맑겠고 바다의 물결은 0.5에서 2m로 비교적 낮게 일겠습니다. 목요일부터는 평년 기온을 회복하면서 따뜻한 날씨는 주춤하겠습니다. 또 목요일과 금요일 사이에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. 비가 내린 뒤에는 내몽고와 중국 북부지방에서 발원한 황사가 북서풍을 타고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클 것으로 보이는 만큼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날씨였습니다.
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. K웨더를 보라. 펜션 예약은 펜시안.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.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.